안녕하세요, 별입니다. 오늘은 수제 포핀쿠키 미니 마조마조 네루네 콜라 맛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건 제 출처이기 때문에 꼭 밝혀주시고 따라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시면 이게 아니구나. 수제 포핀쿠키 마조마조 네루네 콜라 맛 이게 기본이고 이건 미니예요. 이거는 두께샷 좀 하고 많이 들고 그다음에 시간이 좀 많이 들기 때문에 오늘은 미니 마조마조 네루네 콜라 맛을 만들어 볼 거고요. 수제 포핀쿠키 두께샷 정도 됩니다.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못 자른 듯한 느낌이 들었어. 잘랐다. 죄송합니다. 밖에 지금 창문을 열어놨더니 아이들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이렇게 꺼내보면은 이것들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개인 준비에다가 물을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구성용품은 이거는 섞을 곳인데요. 이거는 포핀쿠킹 케이크 만들기에 사용되는 그 틀입니다. 작은 케이크 만들 때 쓰는 틀이고요. 그다음에 보노껌 숟가락인데요. 이 보노껌이 숟가락이십니다. 그다음에 이건 1번 가루, 보노껌 그 콜라마크 가루고요. 이거는 2번 가루, 붕어랑이라는 사탕이 있는데요. 이런 사탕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저는 이 사탕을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준비 물이 필요하고요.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마조마조 네루네루네요. 일단 이 1번 가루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미니두유님께도 드렸거든요. 이게 이렇게 거의 반 정도를 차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잘 안 보이실까봐. 어머나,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놓았으면은 여기 숟가락에다가 이 완전 조그맣죠. 이거 높이도 별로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이런 숟가락을 정했는데요. 이 숟가락에다가 물을 한 번씩 뿌리고 넣고 한 번씩 뿌리고 넣고 세 번 정도를 반복해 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한 번, 두 번, 일단 세 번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됐고요. 제가 이걸 좀 많이 넣었나봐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에서 넣어볼게요. 잘 섞었더니 이렇게 되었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잘 안 나와서 실망했어요. <laughs> 이렇게 됐고 그냥 아쉬운 대로 먹어보도록 할 거고요. 이번 사탕을 따로 놓을 공간 없이 그냥 바로 넣어주시면 돼요. 넣고 먹어볼게요. 우와, 진짜 모양보다는 엄청 맛있어요. 이게 가루가 껌가루가 아니라 그냥 가루여서 와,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 그냥 강추하고요. 이게 제가 생각해낸 방법인데 한번 이게 따라서 유튜브에 올리실 분은 추천 맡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너무 맛있어. 어떡해. 지금까지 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